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최근 팔백칠십팔억 관련한 논란이 어마어마하게 커지지 않았습니까? 이런 와중에 원내대표의 출마 선언을 했던 이용호 국민의힘 의원이 이를 옹호하기도 했었습니다. 참 분위기 파악도 못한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오죽하면 보수 패널인 장성철 씨도 여론의 거센 역풍을 맞을 거라고 경고하기도 했었죠. 더 큰 문제는 제대로 된 설명도 없이 스리슬쩍 이런 일들을 진행시키려고 했다는 거고요. 그러니 당연히 여론의 거센 역풍을 맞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박진영 전 대변인도 이에 대해서 강하게 지적을 했는데요. 사업 수혜자를 국민으로 명시한 것과 관련해서 국민이 거기서 살 일 있냐? 이렇게 꼬집은 겁니다. 박지원 전 국정원장 또한 현 정부를 향해 비판의 강도를 높이고 있고요. 무엇보다 이재명 대표의 적절한 비유가 굉장히 큰 영향을 끼쳤다고 생각합니다. 달라진 민주당의 효능감을 제대로 느끼게 되는데요. 결국 논란이 거세지고 역풍 제대로 맞고 나서 계획을 전면 철회했네요. 취지를 충분히 설명드리지 못한 아쉬움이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간보기가 생활화돼 있다는 지적이 쏟아지고 있고요. 오죽하면 여당 내에서도 절레절레 했다는 거 아닙니까? 국민의힘 내부에서도 우려와 비판이 비등했단 겁니다. 앞서서 이용호 같은 사람은 분위기 파악을 못하고 황당한 소리를 했지만 비례대표라든지 지역구에 있는 의원도 유감을 표명했네요. 대통령실 무리하게 이전하다가 외교장관 공간에도 혈세가 낭비된 상황이고요. 애초에 왜 반등세였는지도 모르겠지만 아무튼 거기에도 찬물이 제대로 끼얹어졌다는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정말 한심하단 지적이 쏟아지고 있고요. 국민들의 삶은 완전히 내팽개친 채 본인들만 생각한다는 얘기도 빠짐없이 나오고 있네요. 당연한 거라고 보고요. 오죽하면 동아일보 같은 데서도 이런 사설이 나오고 있습니다. 누가 영빈관 신축을 이렇게 어설프게 추진하려 했는지 경위를 밝히고 합당한 책임도 물어야 된다는 거고요. 이에 대해서 대부분의 시민들은 누구겠냐? 뻔히 다 알지 않냐? 라면서 김건희 씨를 비판하고 있고 언론에 대한 책임도 묻고 있습니다. 누군지 밝혀내는 게 언론의 역할인데 저렇게 정권 나팔수 역할만 하고 비평만 하지 말라 이거죠. 결국 남은 건 김건희 무속 논란과 혈세 낭비라는 키워드인데요. 참 한심하다는 생각밖에 안 들지 않습니까? 게다가 어제 엠비씨에선 뉴스타파의 보도를 요약해서 전했네요. 이 차 작전 피씨에서 김건희 파일이 등장했고 윤석열 대통령이 후보 때부터 거짓말을 했다는 게 탄로났는데 이걸 이대로 그냥 넘어갈 수 있습니까? 김건희 씨의 주가 조작 문제도 명백히 드러난 거짓말들이 있는데 이 심각한 문제를 두고 문제 제기하면 남의 부인을 건드리는 겁니까? 조정훈 의원 같은 양비론이 정말 어처구니가 없을 따름입니다. 이외로도 오마이뉴스 윤근혁 기자는 김건희 논문 심사위원장의 인터뷰를 시도했네요. 이런 분들이 진짜 참 기자라 생각하고요. 최근 연락 두절이라는 이 다섯 명 중에 맨 위에 있는 심사위원장 오승환 교수를 직접 만난 겁니다. 노코멘트와 뻔뻔한 태도로 일관했다는 건데요. 답변할 가치가 없다. 예, 시끄럽고요. 전 관심 없고요. 이런 황당한 태도를 보이고 있네요.
그러더니 더 문제인 사람이 있지 않냐? 그 사람한테 질문해라. 이런 얘기를 하는데 여기서 말하는 더 문제인 사람은 김건희 박사 논문 지도교수로 알려진 전승규 교수를 지칭한 것으로 추정되고요. 그러면서 본인은 정치적으로 당하고 있는 거다. 왜 자기가 핍박받아야 되냐? 이런 뻔뻔한 태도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당연히 저게 어떻게 교수냐? 이런 지적이 나오고 있고요. 국민대 교수들은 왜 조용하냐? 들고 일어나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비판이 쇄도하는 데다 스카이 대학생들은 어디서 뭐하고 있는지 계속해서 문제 제기를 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들이 말한 공정, 도대체 그 본질이 뭘까요? 이외로도 시끄러워 라고 고성을 질렀던 시의원 다들 기억하시죠? 주민을 향해서 저렇게 손가락질을 하고 고성을 지른 사람인데요. 이 사람이 알고 보니 법세련 이종배 씨와 김건희 무혐의 촉구 탄원서를 냈던 그 사람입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법세련 이종배 씨도 이번 지방선거에서 배지를 달아서 시의원이 됐는데 기자들은 왜 이종배 씨에 대해선 심층 취재를 안 하는지 그게 의문이고요. 선거철 되면 또 서민 위하는 척 굽신굽신하지 않겠냐? 선거철 되면 다시 이 얘기를 끄집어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최근 법원에선 주호영 직무정지 결정을 유지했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기존 판단을 재확인했단 거고요. 또 망신을 당한 셈이네요. 콩가루 지방과 같은 국민의힘에 대해서도 계속 소식 전해드릴 예정이고요. 최근 한 단독 보도로 검찰의 만행을 폭로한 얘기가 나왔네요. 검사들 협박에 못 이겨 죄 없는 후배를 공범이라고 했다는 겁니다. 이에 대한 양심 고백이 나온 건데 검사들로부터 감금과 폭언을 동반한 강압수사를 당하고 화장실 갈 때마저도 감시를 당하고 결국 저런 회유와 협박에 허위 진술을 했단 거고요. 검찰 개혁이 정치인들만의 이슈가 아닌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 겁니다. 살면서 내가 검찰을 만날 일이 있어? 보통은 이렇게 생각하니 검찰 개혁이 뭐가 중요하냐? 민생이 중요하지. 이런 식으로 얘기하게 되는데 결코 남 얘기가 아니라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어제 알릴레오 북스에 나온 임은정 검사의 생생한 이야기가 더 널리 알려져야 된다 보고요. 못 보신 분들은 시간 나실 때 꼭 한번 챙겨보시길 바랍니다. 추가적인 소식 계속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내용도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